한국인의 영어 두통
영어 두통엔 타일러.
타일러의 진짜 미국식 영어.
진짜 미국식 영어.
오늘은 박정민님의 영어 두통 사연입니다. 요즘 통 말 안 듣는 미운 여덟 살 아들이랑 한약을 지으려고 한의원에 갔어요. 키랑 몸무게 재야 되니까 일로 와.
왜, 왜 재야 되는데? 내 재기 싫은데.
장난치지 말고 빨리 안 와?
알았어요. 알았어. 엄마 완전 무서워. <laughs> 잴게요. 잴게요.
어허, 까치발 들지 말고 똑바로 서라고.
까치발? 까치발이 뭔데? <laughs>
아우, 속 터져 얼마나 장난을 치던지. 근데 우라가 터지는 와중에도 궁금은 하더라고요. 헤이 타일러, 까치발 들지 마. 이 말을 진짜 미국식 영어로 하면 뭔가요? 완전 궁금해요. 자, 이팔팔이 번님이 타일러 인별그램에 오랜만에 놀러 갔다가 반려견 찰리랑 찍은 사진을 봤거든요. 타일러가 찰리한테 뽀뽀해주는 사진이 있었는데 타일러랑 찰리 엄청 닮았어요. 타일러 라쉬, good morning.
Good morning.
아, 타일러랑 찰리랑 진짜 잘 어울리죠. 진짜 커플 같아요.
<laughs>
지금 찰리가 그때 개춘기라고 했잖아요.
네, 네.
어떻게 잘 극복하고 있어요?
아, 아직 조금 <laughs> 좀 반항심이 있습니다.
어. 하루에 그러면 산책 몇 번 해요, 찰리랑?
<laughs> 찰리 같은 경우는 실내 배변을 하기 때문에 어, 산책 시간이 하루에 최소 사십 분 정도 있는 것 같아요, 매일.
어어. 어어.
네.
매일 한 번은 꼭 하고요.
근데 나가는 거는 매일 뭐 두세 번 나가는 것 같고 십 분에서 십오 분씩 나가고 그리고 산책하는 거 따로 이렇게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해요.
오. 어.
네.
그리고 알아서 또 이렇게 실외 배변도 다 하고.
아, 네네, 그럼요. 네, 네.
오, 그렇군요. 근데 이제 오늘 표현 다시 돌아와서 까치발 들지 마. 이 표현은 들어봤어요? 까치발.
아, 네네.
음, 이게 이제 키 커 보이려고 이렇게 발꿈치를 이렇게 살짝 드는 거잖아요.
네.
사실 키 잴 때 바로 해야 되는데 살짝 뒤꿈치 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음흠.
한 일, 이 센티미터 더 올리려고.
네네.
자, 이거 영어로 바꿔봐야 될 텐데 제 생각엔 까치발. 저도 까치발 사실 처음 들어가가지고 방금 포털 사이트에 까치발 영어로 치니까 tiptoe라고 뜨는데 맞아요?
아, 네. 검색하셨습니까? 한번 문장으로 써보세요.
Don't jump on your tiptoe.
Jump on your tiptoes.
어허. 어, tiptoes.
네, don't jump on your tiptoes라고 하면 같이 발 들어서 뛰는 모양을 말하는 겁니다.
Don't jump on your tiptoes. 아, <laughs> 까치발 들고 이렇게 뛰는 거고요.
네, 뛰는 모양.
아, 그건 또 점프는 뛰는 거니까.
네.
Don't move your tiptoe.
Don't move your tiptoes라고 하면 발가락을 까닥하지 말아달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네, 근데 이게 들다라고 하잖아요.
어어.
까치발 들지 마세요라고 하는데 왜 드는 거예요?
아. 키가 좀 커 보이려고.
근데 가, 발을 들어요?
살짝 뒤꿈치를 좀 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뒤쪽을 드는 건데 앞쪽은 어떻게 하는 걸까요?
어어. 앞쪽은 유지하고 있죠.
그죠? 유지하고 있으면 앞쪽에 뭐 하고 있을까요?
힘이 들어요.
힘이 드는데 자세가 어떻게 돼 있는 거죠?
어. 자세가 좀 어정쩡하죠.
<laughs>
자세가 좀 힘, 힘들어 보이기도 하고.
아, 동사로 표현을 하자면요.
불안.
에, 불안이 형용 아니, 불안하다가 형용사 아닌가요?
불안, 불안하다. 어, 불안한 형용사.
예. 불안한 친구가 예.
불편하다. 불편하다.
불 불편하다도 형용사잖아요.
아,
아닌가요? 친구가 불편해요. 불편한 친구가, 불편하는 친구가 아니고요.
아, 너 잘났다.
예.
자, 타일러가 지금 국어를 알려주고 있고 지금 내가 형용사 동사도 모르고 지금 영어를 배우고 있는데요.
<laughs>
타일러가 준비한 표현은요?
Stop standing on your tiptoes.
아, stand란 표현을 쓰는데 다시 한 번 더 one more time please.
네, stand. 네. Stop standing on your tiptoes.
자, tiptoes는 나왔네요, 진짜.
Tiptoes 나왔죠.
Stop standing on your tiptoes.
네. 네.
자,
To stand on your tiptoes라고 하면 같이 발을 드는 건데 근데 뒤쪽을 드는 거지만 앞쪽에는 서는 거잖아요.
어, 어. 그렇죠.
그러면 앞쪽에 선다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 앞쪽이 어, 끝자락이기 때문에 끝자락, 그러니까 발가락 끝 부분에 선다고 영어로 이렇게 표현을 한, 하는 겁니다.
어. 어, 어.
그래서 tip toes라고 얘기를 하죠.
어.
toes는 발가락이고요. tip는 맨 끝 부분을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한테 근데 이게 tiptoes라는 말을 좀 더 귀엽게 하려고 tippy toes라고 말할 때도 있어요.
아이한테는 tippy toes.
네. 네, stop standing on your tippy toes.
음.
아, 이렇게.
아, stop standing on your tippy toes.
네네.
음, 그렇군요. Tiptoes 타일러 스펠링 한번 짚어주실래요?
Tiptoes라고 하면 T I P T O E S, tiptoes.
Tiptoe. 우리 toe가 발이니까 그죠?
네. 그렇죠. toe가 발이니까요.
Tip 끝, 발끝, tiptoes 이렇게 되네요.
네네.
자, 타일러 진짜 미국식 영어 박정민님 영어 두통 해결되셨죠? 타일러 오늘도 즐거웠어요.
Bye bye.